날이 풀리면서 한껏 다가온 가을. 그리고 가을의 열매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밤. 그런데 이 열매가 밤이 아니라는 사실 눈치채셨나요? 이 열매는 칠엽수 열매, 즉 마로니에 열매입니다. 마로니에 나무는 플라타너스, 피나무, 느릅나무와 함께 세계 사 대 가로수로 꼽힐 만큼 인기인 나무 중 하나인데요. 우리나라에선 대표적으로 부산 시민공원, 울산 문수 마로니에 공원, 서울 마로니에 공원에서 마로니에 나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열매가 떨어질 구월에서 시월경이 되면 보시다시피 길가에 열매가 떨어져 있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마로니에 열매는 언뜻 보면 밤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밤과 달리 꼭지 부분이 없고 껍질이 더 어둡고 단단한 것이 특징입니다. 그런데 이 마로니에 열매를 밤으로 착각하고 먹으면 큰일이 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매끈한 껍질을 가진 마로니에 열매의 경우 탄닌이라는 성분이 있어 그대로 섭취할 시 심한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 표면에 가시가 있는 마로니에 열매, 즉 가시칠엽수의 열매는 탄닌뿐만 아니라 사포닌, 글루코사이드 등 여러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위경련, 구토, 현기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을 정도로 위험합니다. 이런 마로니에 열매지만 사실 마로니에 열매는 옛날부터 유럽에서 독성 물질을 제거한 후 자궁출혈이나 치질의 치료제로 쓰여왔고 최근에는 정맥류, 동맥경화증의 치료에도 쓰이고 있습니다. 아무리 약으로 쓰인다고 하더라도 날것의 마로니에 열매는 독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고 마로니에 열매를 함부로 섭취하는 것은 삼가시길 바랍니다.